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 496장, 찬송가 496장입니다.
새벽부터 우리 사랑함으로써 저녁까지 씨를 뿌려봅시다. 열매 차차 익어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비가 오는 것과 바람 부는 것을 겁을 내지 말고 뿌려봅시다. 이를 맞춰놓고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씨를 뿌릴 때에 나지 아니할까 염려하며 심히 애탈지라도 나중 예수께서 칭찬하시리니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단을 거두리로다. 아멘.
하나님 말씀 골로새서 2장입니다. 골로새서 2장 8절로 15절 말씀 다 찾으신 줄 믿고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서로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르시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아멘. 이 시간은 치유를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가 정말 육신의 치유도 마음의 치유도 영적인 치유도 이 시간 그리스도 앞에 내어놓고 참된 세상의 빛 되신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 안에 있는 어둠이 완전히 떠나갈 수 있도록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이 허락하신 귀한 시간 가운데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힘을 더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역사하여 주시고 그 말씀이 육신을 입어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사 우리의 모든 과거, 현재, 미래 문제를 해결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젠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주인으로 온전히 역사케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 육신까지도 주님의 어루만짐으로 인하여 참된 치유함을 얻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되어지는 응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질병 가운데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귀한 성도님들 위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끝까지 이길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또 특별히 6월 6일부터 진행되어지는 기초 합숙 훈련 가운데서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옵시고 불신앙과 여러 가지 다른 상황과 불편한 거에 매이는 자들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응답을 누리는 그 비밀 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된 사명이 회복되어지는 시간 될 수 있도록 또 혹자는 정말 힘이 회복되어지는 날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옵소서. 말씀 증거하시는 목사님에게도 성령의 충만함과 오력을 더하게 하셔서 정말 나아가는 발걸음마다 참된 제자를 세우며 또 모든 현장 가운데 복음의 증인으로 설 수 있도록 주님께서 세밀하게 인도하옵소서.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읽은 말씀 골로새서 2장 8절부터 15절의 말씀에는요, 처음 시작부터 얘기하죠. 무엇을 얘기합니까? 바로 속임수부터 얘기합니다. 세상에 누가 철학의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우리가 오늘 2장 8절에서 15절을 쭉 묵상하면서 치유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먼저 회복돼야 될 게 뭐냐면요, 세상은 이처럼 뭐가 많다고요? 철학과 헛된 속임수 엄청 많아요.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은 뭘 주셨습니까? 세상의 빛 대신 그리스도를 주신 거예요. 그리스도는 창조를 하신, 천지를 창조하신 말씀, 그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에게 오셨고, 생명의 빛 되신 그분이 우리 안에 어떻게 주인으로 역사하십니다. 그러면 우리의 연약함이 어떻게 변화되어지고 언제 치유되어집니까? 아, 이건 내가 연약한구나. 이걸 인정하셔야 돼요. 사단에게 속아서 인정하구나. 사단에게 속을 만큼 연약하다는 걸 아셔야 돼요. 물론 우리를 지금도 넘어뜨리고 아프게 하고 많이 속이는 사단과도 싸워야 되겠지만요. 아, 내가 여기에 속아 넘어졌구나 하는 것도 아셔야 돼요. 그래야지 그 부분을 뭐 할 수 있어요? 치유받을 수 있고 그 부분에 뭐가 필요하다는 것을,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하다는 것을. 요한복음 2장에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 것이 단순히 가나 혼인잔치의 문제가 해결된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 누구에게든지, 그리고 특별히 나의 연약한 부분에 주님이 말씀하셔서 우리에게 참된 치유함을 얻는 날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처럼요, 우리가 이러한 비밀을 가지고 누리지 못하면 뭐에 속기 쉽냐면 세상의 철학, 헛된 속임수에 속는다. 이게 어떤 속임수냐니까요. 철학 이렇게 하면 최고 학문이라고 하거든요. 신학 말고 사람이 궁리하고 궁리하고 궁리할 수 있는 학문 중에 최고에 있는 게 철학이에요. 그 철학 위에 있는 게 신학, 하나님에 대해서인 건데요.
그 철학을 가지고 계속 공부를 하는 사람 얘기를 해보면 왜 그럴까? 뭐 거의 도 닦는 것도 아니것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왜 이걸 이렇게 생각해 왔을까? 논리와 때로는 합리와 이런 것으로 자꾸 몰아간다니까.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변화됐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이 자리에서 찬양하고 예배하고 회복할 수 있는 힘을 얻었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것은 뭡니까? 사실은 논리적이지도 않고 합리적이지도 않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따라가야 됩니까? 오직 믿음, 오직 성경, 오직 예수, 이 오직 성령의 역사의 비밀, 요것을 따라가야지. 아, 세상이 논리적으로, 여론이 합리적으로 요거 따라가면 사실 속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물론 무조건 반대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나님의 계획이 뭔지를 오늘도 질문하면서 세상 분위기에 속지 않도록 주 힘을 얻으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생명 주신 그리스도를 또 고백하고, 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바울은 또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우리에게 확인시키죠. 뭘로 인해서? 세례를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얻었다? 생명을 얻고 거듭남을 받았다. 12절 말씀입니다. 12절 말씀을 다시 보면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즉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있고 세례를 받음으로 인해서 죽고 다시 살아나는 거듭남에 대한 비밀을 얻었다. 그래서 우리가 세례를 받는 겁니다. 그리고 세례식을 하기 전에 혹은 자녀 때 유아 세례한 이후에 고백을 받죠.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았고 이제 이 안에서 살기를 원하느냐라고 질문하는 것처럼 우리가 생각과 마음과 육신적으로 또 영적으로 이미 완전한 하나님 자녀로 치유함을 얻었음을 누리시고 지금 우리가 어디에 있는지 그 안에서 충만하여지고 그 안에서 충만하여진 비밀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실 때, 아, 난 이것 때문에 안 돼요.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도 하나님 뭐 하셨다? 십자가에 다 못 박으셨다 그랬습니다. 세상의 권세자들 또한 무력하게 만드셨고 구경거리로 삼으신 이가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고 따라가야 될 오직 그리스도로 충만한 삶으로, 오직 그리스도로 완전한 승리함의 비밀로 오늘도 기도하며 힘을 얻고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또 특별히 기도하실 게 있습니다. 많은 기도 가운데서 6월 6일부터 금, 토, 일 이렇게 3일간 진행된 훈련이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복음에 집중할 수 있는, 집중하지 못하는 것도 우리가 치유받아야 되는 것처럼 진짜 집중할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도록 또 기도하시고, 훈련에 참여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각자가 있는 현장 가운데서도 또 같이 은혜 받고 힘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육체가 너무 연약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 못함을 죄송합니다. 주님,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다른 핑계 대는 자가 아니라 정말 기도할 수 있도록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 간구하며 부르짖으며 모든 것을 소통할 수 있는 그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나의 기준으로 가는 자가 아닌 오직 그리스도 기준으로 승리하는 참된 전도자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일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과 말씀을 날마다 더하옵소서. 우리에게 임하는 불신앙과 두려움과 염려와 근심과 걱정이 완전히 떠나가는 시간 되게 하시고, 오직 그리스도로 충만하며 완전하며 참된 기쁨과 감사가 넘쳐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옵소서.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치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